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마태복음 3장의 말씀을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마태복음 3장에서는 세례자 요한이 등장하고요. 세례자 요한이 등장해서 첫 번째 한 말은 회개하여라예요. 회개하여라. 그런데 우리는 어떤 경우에 회개를 안 할까요? 이거는 영성학자들이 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세 가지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주님을 은연중에 얕잡아 본다거나 업신여기시는 분들은 회개하지 못합니다. 주님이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어? 주님이 있기나 해? 그분의 능력이 어떤 거야? 라고 그분을 은연중에 얕잡아 보거나 그냥 우리 중에 한 사람으로서 아니면 위대한 예언자로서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회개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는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신 분들은 회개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엇이 죄인지를 모르는 분들. 이게 죄야? 아니야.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라고 마음이 무디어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회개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로 게으르다고 해야 되나요? 영적인 게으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은 회개가 어렵죠. 다음에, 다음 기회에, 다음 사순에, 다음 대림에, 아니면 다음 어떤 특별한 날에로 그렇게 회개를 미루신다면 아마 그 다음이 또 그 다음이 되고 또 그 다음이 돼서 회개하는 그 시간을 사실은 놓치게 됩니다. 그러나 세례자 요한이 말씀하시죠. 회개하여라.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느님 나라는 언제 가까이 오는 걸까요? 문제는 그 가까이 온다는 거를 저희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친다면 우리가 하느님 나라를 맞이할 수 없다는 거예요. 미루어도 될 일이 있고요. 미루어서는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회개는 오늘하고 내일하고 모레 한다고 죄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회개하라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마다 우리는 주님께로 돌아서는 연습을 꼭 해야 합니다. 회개하라. 오늘 세례자 요한의 입을 통해서 마태복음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왜요? 하느님 나라가 가까웠기 때문에. 언제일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미루지 마시고 마음을 여시고 여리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성찰하시고 주님께 의탁하신다면 오늘의 회개는 여러분의 은총으로 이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 가다듬기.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모든 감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느껴봅니다. 성령 청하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언제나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여 주시니 저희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강의 내용 떠올리기. 마태오복음 3장을 통해 세례자 요한은 우리에게 회개하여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느님 나라가 언제 올지 그 때를 모르기 때문에 세례자 요한의 그 선포를 듣고 오늘 지금 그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미루지 말고 마음을 열고 여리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성찰하고 주님께 의탁하십시오. 잠시 침묵으로 머무르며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주님과 대화하기. 내 마음에 떠오른 생각, 느낌을 주님께 마음속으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봅니다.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기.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저희는 하느님 나라가 언제 올지 모릅니다. 저희가 그 때를 놓치지 않도록 게을러진 저희 마음에 힘을 북돋아 주시고 죄에 무감각해진 저희 마음을 민감하게 해주시며 모든 것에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거만해진 마음을 겸손하게 낮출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